어 그리고 어, 농사 짓는 것도 어, 시골 농사 짓는 것도 좋지만 아마 도시에서도 농업을 좀할 수가 있습니다. 도시에는 어 제가 어, 어, 어 당나귀 키우는 사람한테 이야기 들었는데 이 사람이 당나귀 키우는 보통 사람이 아니고 영문학자입니다 예문학자인데 김대중 대통령 영어 통역을 하고 다녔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 사람이 경기도 와가지고 이제 당나기를 키우는데 이 사람이 한 이야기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당나기를 키워보니까 당나기를 콩그릇 집안에 키우면 반드시 피부병이 난다. 흙 집안에 키우면 하, 피부 보들보들하고 그냥 아름다운데 흙, 콩그릇 집안에는 반드시 피부병이 나더랍니다. 그래서 요새 아토피 환자들 굉장히 많죠, 우리나라에. 아토피아다 흙집에서 살아보고 그러죠 그리고 또 하나는 당나귀인데 새 파란 풀 뜯어 먹여도 건강하고 노랗게 말란 풀을 먹여도 건강한데 뜯어가지고 며칠 나또 시들버드란 걸 먹이면 반드시 병이 나더랍니다 왜 병이 나나? 풀들이 말라 죽으면서 니 죽고 내죽자고 독을 내가지고 있다그 옛날부터 유럽에도 속담이 있습니다 어, 나무꾼과 정원사는 빨리 고자가 된다. 식물이 말라 죽으면서 그러니까. 그래서 채소는 신선한 걸 먹어요, 뭐 신선한 걸. 신선한 걸 먹기 위해 힘들죠. 그래서 도시에서도 자기 신선한 채소를 먹으려면 자기, 자기가 좀 농사 지으면 되고요. 그리고 가공 안된 식품을 먹어야 된다, 가공 안된 식품. 가공식품은 제가 저, 지난 어, 어, 강에서 보여줬지만은 그 식품 보존제가 들어간데, 환경 호르몬이 많습니다. 환경 호르몬이 그런 안무으라 그러면, 신선한 식품을 먹으라 그러면, 자기 키우면 됩니다. 그럼 미국에서 조사를 해보니까, 어, 음식을 가져오는데 보통 평균 수송거리가 2,400km 되더라. 미국 여기까지 5,000km 되는데, 거의 절반의 거리를 왔다 갔다 한 거예요. 모든 식품이. 그래서 생산하는 것보다도, 수송한데도 에너지가 많이 들고 언제 가서 많이 배출한다 우리나라도 아마 마찬가지일 겁니다 우리나라도 그래서 어, 대, 지, 제대로 이제 어, 채소 같은 이런 거는 수송거리가 적어야 되는데 그러면 도시에서 좀 이렇게 채소 농사를 지어참 좋겠다 그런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 자원이나 물순환하는 거를 농사를 지으면 담당할 수 있다 어, 어, 자원순환에 음식 쓰레기 퇴비하면 됩니다 태비. 흙만 있으면 퇴비나 쉽게 됩니다. 흙에다 구덩이 파고 거기다가 사보로 좀 음식을 잘게 썰어가지고 넣고 그리고 지렁이 좀 있으면 그러면 몇 여름 같터면 일주일 안에 이내 그냥 환지 퇴비가 됩니다. 음식 쓰레기 하면 뭐 짠물이 들어가가지고 농사 안 된다 이런 말하는데 그건 그건 음리입니다 저는 제가 다 해봤거든요. 데잘 됩니다. 우리나라는 비가 많기 때문에 그 조금 짠 소금기는 금방 다 씻기 내려갑니다. 그리고 어린이들 경우에는 이게 어, 흙을 만져야 되는데 흙을 만져야 애들이 병에 대한 면역이 잘 생깁니다. 흙에 중, 중, 중요한 좋은 박테리아들 많이 있거든요. 그리고 접하도 해줘야 됩니다. 흙만 만지면 못 만지게 막 이렇게 막 야단치고 그러죠. 더러워진다고 그, 그, 그러시죠. 그안그러시나요 <laughs> 애들 흙을 만져야 됩니다. 흙을 만져야 그 알레르기나 이렇게 한테 도움이 되고 병 면역이 잘 생깁니다. 흙을 만져도록 해줘요. 그리고 우범지어 개수라고 그랬는데, 이빈 땅을 그냥 놔두면 거기 항상 동네, 그 동네 불량배들이 다모여요 특히 미국에서는 뭐 엄청납니다. 그게 불량배들이. 그래서 이런 걸 채소를 농사지으면 그게 다 해소되는데, 우리나라도 여기 남북 길이가 한 500km 되니까 여기 만 적어도 200km 정도는 왔다 갔다 할 거고요. 그것뿐만 아니고 우리는 외국에 수입하는 식량이 엄청 많기 때문에 수송거리가 엄청 많습니다. 우리나라. 미국에 지금 집들을 보면 앞에 정원들을 아주 깨끗하게 이렇게 만들어놨죠. 깨끗하게. 이렇게 굽니다. 이렇게. 이렇게 굽는데 이렇게 막 농사를 지어버리면 이 동네 사람들이 막 그냥 고발하고 이제 야단치가지고 농사 못 짓게 하그 이유. 중단됐습니다. 못 하더라. 미국에서는 뭐 농사 짓고 불키고 빨래내면 쫓겨납니다. 맞아요. 우리는 빨래를 햇빛이 늘어야 되잖아요. 근데 미국이 쫓겨납니다. 동네에서. 그렇지만은, 전쟁이 있거나 공황시에는 정부가 농사를 지어라 그랬습니다. 농사 지어 집에 농사 지어 먹어야 된다. 그건 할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미국까지 할수 없다. 그래서 이거 농사를 짓더라도 이렇게 지으면 사람들이 또 말을 안 합니다. 예쁘게 지으면. 이것도 이렇게 예쁘게 지을 수도 있잖아요. 농사도 이게 다 채소들입니다. 보면. 예쁘게 지었이 사람은 예쁘지도 않은데 자기가 막 애국자라고 얘기 농사지. <laughs> <laughs> 이거 이 도시에서 일하면 쫓겨나는 이 사람. 은근데 미국의 뉴욕 마나탄 세계에서 제일 땅 비싼 땅이잖아요. 거기도 지금 농사를 짓습니다. 이로이 사이드라 그데저 스페인계 동자한테 로우 이스트 사이드, 웨스트 사이드 스토리 영화 아시죠? East Side, East 요거를 로이 이 측면이 이 측면입니다. 그 이거를 러사이에라고이 스페 스페인 사람들이 거기다가 저빈저 불량지구가 돼가지고 막 동네 불량들 다 모이는 이런 데가 돼가지고 거기를 이제 사람들이 매입해가지고 이렇게 농사를 짓습니다. 이렇게. 농사를 지으면서 거기 농산물을 팔고, 친환경 농물을 팔고, 또 그렇게 그러니까 동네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이렇게 어, 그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가게도 만들어 이렇게 이렇게 하더라고요. 보니까, 그러니까 불량배들 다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이 동네가 또 좋은 동네가 돼버렸어. 요 마나타는 아주 비싼 동네인데, 또 뉴욕이 세계에서 제일 큰 지붕 농사 도시가 되었습니다. 역시 뉴욕시가. 이렇게 농사지. 요게 제, 제 집인데, 청담동에는 제 집인데, 최승실제사가 바로 옆에 살아가지고. <laughs> 여기 베란다에다가 요거 농사를 지어도 엄청 많이 조그만 땅이다. 흙이 나쁘면 막 벌레가 막 달라듭니다. 근데 흙이 건강해지니까 벌레 전혀 염려 없습니다. 조금 달라도다 이길 힘이 있습니다. 어떻게 이걸로 됐나? 음식 쓰레기 퇴비를 넣거든요. 그냥 뭐 잡초 뽑고 이렇게 이렇게 뭐할 것도 없습니다. 근데 있어도 가, 같이 나도 그냥 얼마든지 먹어요. 다 잡초 중간 중간 있잖아요. 얼마든지 뭐 우리가 다못 먹습니다. 요, 요 정도만은 동네 사람 다 나눠주기 바빠서 요거 제가 시골에 보령에 있는 시골집인데 이쁘지요 꽃이 근데 꽃만 있는 게 아니고 이 농사 짓습니다. 여기 밭에다가 한 20평 정도 농사 짓는데 요거는 시금치하고 상추 고구마 감자 여기서 나는 게한 20평 되는데, 고구마 감자 우리 1년 먹을 거 나오고요. 시금치 상추는 우리가 다먹으면다나눠주고 그리고 김장 배추 무 우리가 여기도 하고 추까지다요 나왔습니다. 농사 제가 뭐 그냥 뭐그 힘들 지 있지도 않습니다. 그냥 땅도 별로, 경운도 별로 안 하고요. 그냥 그러니까 채평농법을 지내도그게 많이 나옵니다. 이게 접니다. <laughs> 여기, 여기, 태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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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비음기쓰기기 하고 마당에 풀 여기, 가지고 태비도 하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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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기 여기, 제가 다기 여기, 올라가 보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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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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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기 여기, 여보시기 여기, 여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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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그래 여기에 그냥 정원이 아니고 여기 농사도 짓습니다 여기서 한두 개. 그래 여기다 여기 지금 버 키웁니다 버. 버는 밑에 키우면 사람들이 막무서워것가지고 여기 버은좀기 사람 없는데 여기 키우는데 농사 짓고 버은 오이. 여기 꿀이 어뭐 설탕 전혀 안 주고 하니까 꿀이 정말 맛이 다 다르다 그럽니다 향내 정말 좋더라 그다 그래. 소문나가셨네, 이 뿌리. 이거는 공대 옥상에서 텃밭하고 있는데, 이건, 여기는 동네 사람들끼리 좀 와서 이야기 같이 일을 합니다. 감자도 키우고. 감자를 자기가 키우고 그냥 삶아 먹으면 참 맛이 좋고 건강한데, 지금 감자 칩을 만들 때 어떻게 하나? 경상도, 강원도, 전라도 감자를 전부 다 인천에다 모아가지고, 그리고 감자를 그냥 삶아 먹으면 그냥 돈이 하나도 안 되잖아요. 크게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러니까 샥, 이렇게 소리가 거기다가 이제 소금 붙이고, 조미료 붙이고, 또방부제 붙이고 가지고 그래가 막, 좀 부풀려야 되잖아요. 너무 양이 잡으면 돈못 받잖아요. 그러다가 그 봉지 안에다가 바람을 촤뜩 집어넣어가지고. 그래가 고속도로를 막 왔다 갔다 하면 막 GNP 막 올라가지요. 그래, 그거 먹고 막 병들고 병원 왔다 갔다 하면 그것도 GNP 막 올라가지요. 근데 감자를 자기가 삶아 자기가 먹으면 GNP가 0입니다. 0. 근데 은은게 더 살기 좋나요? 은은게 <laughs> 더 의미가 있나요? 지느깨 올라가는 게 아무 뜻도 없지요, 그냥. 네. 그이 검색 그살만 먹으면 된다 이게. 노은 네. 것으로도 이렇게 좀 터밭 만들어 가지고 이게 어, 어, 토리 해우 해난 되게 똥 오줌을 따위 비료를 한 대가 많이 여기서 그 그녹아주다또 빗물 그때 쓰고요. 빗물 받아가. 시골에 가면 그럽니다, 여러분. 빗물이 비료라고, 빗물이 비료. 수돗물 받아 가 농사 지어볼게 이게 잘안크 빗물 주는 게잘 크거든요. 빗물이 비료라그합니 빗물이. 요새 하도 수돗물에 뭐가, 뭐 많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 여기여기 여기 이제, 세비를 하려고 그러면 변소를 갖다가 이렇게 설 수도 있는데 시골에 같으면 여기다가 정화조를 통을 두 개를 넣습니다. 두 개를 넣어가지고 하나 여기 끝나고 나기 부유, 여기 부숙된 거를 갖다 여기다가 물만 딱 넣으면 이 물은 냄새가 안 납니다. 이 변소 냄새 안 납니다. 여기다 딱 이렇게 만들어 놓고 환기통을 딱 해버리면 냄새 안 납니다. 재래식 하더라도 제일 시가 아니고 여기 수세식을 해도 좋습니다. 마찬가지 똑 같은 결과는 이물을 그냥 어한 수면 비료로 찍을 농사해 쓰도 되고요. 그리고 빗물 받아 겠는데 빗물 받아 가지고 조금만 햇빛 받아 가지고 이걸 처리하면 이물을 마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지금 강물보다는 빗물이 훨씬 깨끗합니다. 강물보다 훨씬 요 처리하기 좋습니다. 요게뭐 땅에 묻어도 되고요. 땅에 빗물을 받아. 독일은 자기 마당에 떨어진 빗물이 마당 밖으로 나지고 하수관에 가면 빗물 세금 내야 됩니다. 즉 지하에 빗물 받으면 되죠. 이런 걸 넣어가지고. 그리고 독일에 보면 이런 거는 에너지도 자립하고 자기 식량도 자립하는 그런 농촌 마을입니다. 농촌 마을도. 옛날에는 석유받아가 석유대금 주고 전기받아가 전기요금 주고 그렇게 살았는데 지금은 전기를 자기가 만들어가지고 팔고 남아가지고 요새 농촌에다가, 저, 노, 노, 농지에다가 태양광 그 설치하는 그런 곳인 적이 있습니까? 거기 농사 짓는 것보다 우리나라 소득이 더, 더 좋아가지고, 그렇게 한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여기 소득이 굉장히 좋아요, 이게. 그리고, 그리고 농사 조금 지을 수도 있습니다. 태양광 그 밭에다가, 땅이 남으니까. 그리고 난방공장 처리 가지고 거기 쓰레기, 그 다음에 어, 축분, 농산 폐기물, 처음부다 이걸 저, 처리해가지고, 그 메탄가스 만들어야 에너지를 쓰고 예요 이렇게 합니다. GNP는 줄었습니다. 지에르피는 자기가 만든 자기가 쓰면 GNP 하나도 계산안 됩니다. 근데 더 살기 좋은 말. 이런 에너지 자린 마을, 식량 작은 마을이 독일막 생깁니다. 우리나라 여기도 보면 채소 자린 마을인데, 산놀 마을에 22가구인지 지금 3가구인지 모르, 모르겠는데 거기 그20몇 가구가 모여서 1년 동안 서로 토론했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만들어서 이렇게 좀 재미있게 살아볼까? 그렇게 이 사람들이 모이면서 에너지는 우리가 다 작업하자. 집집마다 태양을 다달아서면 그리고 우리가 왜 집집마다 손님 방을 우리가 만들어야 되는가? 손님 집을 만들어버리자, 손님 집을. 건축비가 확 줄었습니다. 여자분들 청소하기도 귀찮은 곳도 없었어요. 뭐, 둘이 셋이 사는데 방이 몇개 있으면 되는. 두개 정도만 있으면 끝난 거예 그냥. 아주 간단해 버렸어. 그리고 채소는 우리가 뭐 길러 먹자. 채소다. 싱싱한 채소 먹고 농사를 지으니까, 우리, 저, 변농사를 지으니까 미국 사람들이 막 난리 쳤습니다. 벼농사를 지었는데 거기 메탄가스가 나와가지고 기후변화 일으킨다고. <laughs> 그런데 그거는 잘못된 이기잘못되네 변농사를 지으면 온실가스 흡수를 많이 합니다. 흡수를 많이. 메탄가스 내는 것도 있지만 온실가스 흡수하는 게 훨씬 많습니다. 그게 저 진짜 흡수를 하는 건 아니고 여러분 또밥 먹으면 도로 다 소모해 버립니다. 그래도 우리는 어차피 밥을 먹어서 에너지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이것은 흡수한 걸 쳐줍니다. 흡수한 걸 쳐줘요. 기후 변화 해박에서 흡수한 걸 쳐줍니다. 흡수가 훨씬 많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는 농사잘못되가 농사가 광합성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온실가스를 배출합니다. 농사 짓는 게. 에너지를 많이 쓰고, 비료 많이 쓰고, 기계를 많이 쓰다 보니까 배출합니다. 이건 잘못된 거예요. 앞으로 이거를 좀 줄여가지고, 앞으로 얼마든지 온실가스를 흡수하는 그런 농사를 지을 수도 있다. 그래. 온실가스 흡수하는 거는 곡식은 많이 흡수하지만 채소나 과일들은 온실가스 흡수하는 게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수송하는 과정에 배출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어 도시 사람들은 제도리튬 채소는 자기가 갖고서 먹고, 농촌 사람들은 채소 갖고 는 데는 유소인이 너무 많이 들어요. 유소니. 그래서 농촌에 지금 보면 좀더 할아버지 할머니들 허리 꼽어들 있는 사람 있는데 그 채소지를 힘이 없습니다. 열이 없습니다. 그래서 채소는 대도리튬 노세에서 많이 해지고 어 곡식은 곡식 짓는 거는 농촌에 맡기 두면 됩니다. 이건 유선이 많이 안 되니까 혹시는 거는. 그래서 앞으로 앞으로 농약 적게 쓰고, 화학비를 적게 쓰고, 기계 적게 쓰고 해가지고 언제까지 섭수하도록 해야 됩니다. 흡수하도록 음식은 보면 우리가 수소하는 과정에 에너지 11%를 씁니다. 11%를. 요거를 앞으로 좀 줄일 수 있도록 가까운 데서 농사를 짓고, 가까운 데는 뭐가 있냐? 뭐가 있던데? 지금 축산이 굉장히 큰 문제가 되는데 축산이 온실가스의18%를 배출하는데 메탄가스에 30% 엄마는 64% 축산에서 나옵니다 축산에서 지표면에 30%는 목축지 농경지 3분의 1이 사료 농사 이것은 엄청 잘못됐습니다 우리 어, 어금니가 4개뿐이죠 32 중에 4개뿐이죠 아 아니 송곳니가 육식 동물은 송곳니 밖에 없어요. 음. 초식 동물은 송곳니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기를 32분의 4 정도만 먹어요. 8분의 1 정도만 먹어요. 그래서 요 농경지도, 농경지 사료농사를 넣어야 8분의 1 정도, 10% 정도만 사료농사를 해야지. 이거 너무, 고기 너무 많이 먹는 겁니다 밀류가. 여기서 많은 문제가 벌어집니다. 소를 먹으면, 소고기를 먹으면서. 그래서 식이 하는 게 가장 좋은 식사가 됐지. 지금 우리나라 식량 자금률이 23%라 그러지만은, 그 많은 식량이 대부분이 지금 사료로, 사료로 들어옵니다. 사료로. 고기 먹기에 사료로. 그리고 우리 축산만 완전히 없애버리면 식량 자금률 70%, 80% 금방 올라갑니다. 그 말입니다. 곡물을 많이 생산해야 되고, 채소는 생산과 수송 과정에서 온실가스를 빼야 되기 때문에, 도시람들이 많이 가까운 데서 재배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음. 됩니다 거기다 구둥이 파고 거기다가 사보로 좀 음식을 잘게 썰어가지고 넣고 그리고 지름이 좀 있으면 그러면 몇 여름같으면 일주일 안에 이내에 그냥 완전 재배됩니다. 음식쓰는게 하면 뭐 짠물이 들어가가지고 농사 안된다 이런 말 하는데 그건, 그건 엉터리입니다. 저는 제가 다 해봤거든요. 근데 잘 됩니다. 우리나라는 비가 많기 때문에 그 조금 짠소금기는 금방 다 씻기 내려갑니다. 그리고 어린이들 경우에는 이게 어, 흙을 만져야 되는데 흙을 만져야 애들이 병에 명이잘 생깁니다. 흙에 종, 중, 중요한 좋은 박테리아들 많이 있거든요. 흙접하도 해줘야 됩니다. 흙만 만지면 못 만지게 막 이렇게 막 야단치고 그러죠. 더러워진다고. 그, 그, 그러시죠. 안그러시나요 애들 흙을 만져야 됩니다. 흙을 만져야 그 알레르기나 이렇게 도움이 되고 병 면역이 잘 생기면 흙을 만져도록 해줘요. 그리고 우범지 개수라고 그랬는데 이빈 땅을 그냥 놔두면 거기 항상 동네 그 동네 불량배들이 다 모여요. 특히 미국에서는 뭐 엄청납니다. 그게 불량배들이. 그래서 이걸 채소를 농사지으면 그게 다해줘 되는데 우리나라도 여기 남북 길이가 한 500km 되니까 여기만 적어도 200km 정도는 왔다 갔다 할 거고요. 그것뿐만 아니고 우리는 제일 땅 비싼 땅이잖아요. 거기도 지금 농사를 짓습니다. 이게 롤 사이더가 데저 스페인 계통사한테 로 o w East Side, West Side Story 영화 아시죠? East Side, East 입니다그래 이거를 l o 사이 i 라그래스페 스페인 씨 사람들이 거기다가 저 빈, 저 불량지구가 돼가지고 막 동네 불량배들 다 모은 이런 데가 돼가지고 거기를 이제 사람들이 매입해가지고 이렇게 농사를 짓습니다. 이렇게. 농사를 지으면서 거기 농산물을 팔고, 친환경 농물 팔고, 또 그렇게 동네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이렇게 어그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가게도 만들고 이렇게 이렇게 하더라고요. 보니까, 그러니까 불량배들 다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이 동네가 또 좋은 동네가 돼버렸어. 요 마나타는 아주 비싼 동네인데, 또 뉴욕이 세계에서 제일 큰 지붕 농사 도시가 되었습니다. 역시 뉴욕시가. 이렇게 농사지여 여기에 제, 제 집인데 청담동에 제 집인데 최선실제사가 바로 옆에 살아가지고 <laughs> 여기 베란다에다 요거 농사를 지어도 엄청 많이 나 조그만 땅이다 흙이 나쁘면 막 벌레가 막 달라듭니다 근데 흙이 외국에 수입하는 식량이 엄청 많기 때문에 수송거리가 엄청 많습니다 우리나라 미국에 지금 집들을 보면 앞에 정원들을 아주 깨끗하게 이렇게 만들어놨죠. 깨끗하게. 이렇게 굽니다. 이렇게. 이렇게 굽는데 이렇게 막 농사를 지어버리면 이 동네 사람들이 막 그냥 고발하고 이제 야단치가지고 농사 못지게 하면그 이유. 중단돼습니다 못하더라. 미국에서는 뭐 농사 짓고 불키고 빨래 넣으면 쫓겨납니다. 맞아요. 우리는 빨래를 햇빛이 늘어야 되잖아요. 근데 미국에 쫓겨납니다. 동네에서. 그렇지만 은 전쟁이 있거나 공황 시에는 정부가 농사를 지어라 그랬습니다. 자집에 농사를 지어서 농사 먹어야 된다. 그건 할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미국까지 할수 없다. 그래서 이거 농사를 짓더라도 이렇게 지으면 사람들이 또 말을 안 합니다. 예쁘게 지으면. 이것도 이렇게 예쁘게 지을 수도 있잖아요. 농사도. 이다 채소들입니다. 보면. 예쁘게 지었지요. 이 사람은 예쁘지도 않은데 자기가 막 애국자라고 얘기 농사지. <laughs> <laughs> 이거 이 도시에서 일하면 쫓겨나면 이 사람들. <laughs> 근데 어 미국의 뉴욕 마나타 세계에서. <laughs> 어 그리고. 어 농사 짓는 것도 시골 농사 짓는 것도 좋지만 아마 도시에서도 농업을 좀할 수가 있습니다. 도시는어 제가 어어 어, 어, 당나귀 키우 사람한테 이야기 들었는데 이 사람이 당나귀 키우는 보통 사람이 아니고 영문학자입니다. 영문학자인데 김대중 대통령 영어 통역을 하고 다녔다 그러더라고요. 그 사람이 경기도 와가지고 이제 당나귀를 키우는데 이사람이한 이야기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당나귀를 키워보니까 당나귀를 콩그릇 어, 집안에 키우면 반드시 피부병이 난다. 흙 집안에 키우면 하 피부 보들보들하고 그냥 아름다운데, 흙 콩그릇 집안에는 반드시 피부병이 나더랍니다. 그래서 요새 어, 아토피 환자들 굉장히 많죠 우그 아토피 환자들 다흙집에서 살고 그러지 그리고 또 하나는 당나귀인데, 새 파란 풀도 어먹어도 건강하고 노랗게 말란 풀을 먹어도 건강한데. 뜯어가지고 며칠 나또시들드들한 거를 먹이면 반드시 병이 나더랍니다. 왜 병이 나나? 풀들이 말라 죽으면서 미네 죽고 내네 죽자고 독을 내가죽고 그렇다. 그리고 옛날부터 유럽에도 속담이 있습니다. 어, 나무꾼과 정원사는 빨리 고자가 된다. 식물이 말라 죽으면서 그러니까. 그래서 채소는 신선한 거, 뭐 신선한 거. 신선한 걸 먹죠. 이제 음들 중에서 도시에서도 자기 신선한 채소를 먹을 남자, 자기, 자기가 좀 농사지으면 되고요. 그리고 가공 안된 식품을 먹어야 돼. 가공 안된 식품, 가공 식품은 제가 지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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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강의에서 보여줬지만은 그 식품 보존제가 들어가는데 그 환경 호르몬이 많습니다. 환경 호르몬, 비법 문제. 그래안 먹으라 그러면 신선한 식품을 먹으라 고면 자기 키우면 됩니다. 그럼 미국에서 조사를 해 보니까 어, 음식을 가져오는데 보통 평균 수송거리가 2,400km 되더라. 미국 여기가, 여기가 5,000km 되는데 거의 절반의 거리를 왔다 갔다 한 거예요. 모든 제품이. 그래서 생산하는 것보다도 수송하는데도 에너지가 많이 들고 온천가서도 많이 배출한다. 우리나라도 아마 마찬가지일 겁니다. 우리나라도. 그래서, 어, 제, 제, 제대로 이제, 어, 채소 같은 이런 거는 수순 거리가 적어야 되는데, 그러면 도시에서 좀 이렇게 채소 농사를 지으면 참 좋겠다. 그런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 자원이나 물 순환하는 거를 농사를 지으면 자기가 담당할 수 있다. 어, 어, 자원 순환했는데 음식 쓰레기 퇴비하면 됩니다. 퇴비. 흙만 있으면 퇴비나 쉽게.